좀 돌려봐. 이게 힙 운동이 많이 돼.
위암 진단 후에도 건강을 되찾은 주인공을 만나러 도착한 익숙한 장소. 그곳엔 여전히 활기찬 모습의 순놈 씨가 있었습니다.
뭘 그래 급하게 하니? 천천히 이래 하면 좀 덜 아프지, 허리가.
아이고.
내려가면 궁디 한번 딱 치면 올라오고.
음. 아이고, 나는 언니를 절대로 못 이기겠다.
아이고.
수술의 아픔을 이겨내고 지금은 위건강을 지켜내며 인생 이막을 살고 있는 그녀. 죽음의 문턱까지 갔던 사람이었기에 지금의 건강은 가족들에게도 놀라움이었습니다.
언니는 진짜로 우리가 죽는다고 막 이렇게 산소까지도 이렇게 막 하고 그랬었는데, 준비하는 그 마음에 갔었는데, 지금은 언니보다 우리보다는 훨씬 더 건강해요.
건강을 되찾기 위해 바꾼 작은 습관들.
위하고 장하고 되게 도움을 줘요, 훌라후프는. 온 육신을 다 흔드니까 어디 가서 궁디 흔들면 춤을 출 수는 없잖아요. 그렇게 전, 전신이 움직이니까. 배고프지? 맛있는 거 해줄게.
아, 언니 진짜 대단하다, 대단해.
응.
맛있는 거 먹자.
응. 그래.
뭐 할 건데?
응, 오늘 고기 쪄주려고 너.
뭐, 언니가 고기 먹어도 괜찮나?
야, 이 나이에 고기 안 먹으면 죽어야. 고기도 안 먹으면 어떻게 했냐. 고기 뭐야, 장도 좋고 위도 건강해진대.
그래서 언니가 고기를 잘 먹어갖고 그래도 건강해진 건가?
음, 괜히 이렇게 골고루 먹으라 그러는 거 아니야.
예전에는 대식가였던 그녀. 하지만 지금은 먹는 방식을 바꾸며 몸의 부담을 덜기 위해 노력한답니다. 또한 채소를 익혀 먹는 습관 역시 위와 장을 지키는 생존 루틴 중 하나가 된 것이죠.
고기를 너무 안 먹어도 기운이 없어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고기를 먹긴 해야 되는데 구워서 먹고 이렇게 하면은 또 안 좋으니까. 그래서 쪄서 먹으려고 장에도 도움이 되고 하니까.
옛날에 언니가 이렇게 건- 건강 음식에 관심 좀 있었어요?
관심 없었어요. 대식가에다가 잡식가. 뭐든지 많이 드세요.
고기가 익어가는 동안 순놈 씨의 또 하나의 생존 루틴, 소화를 돕는 그녀만의 방법이 이어집니다.
자, 고기 앉아봐. 손바닥 이렇게 펴봐. 자, 여기가 소화기관이야. 요렇게 마주치면서 소화가 잘 되게 비나이다. 우리가 건강하게 해주십시오. 위하고 장하고.
건강을 위해 손을 자극하는 순놈 씨.
우리 손바닥에 오장육부가 다 있다 그랬잖아요. 음. 그렇게 막 붙여서 이렇게 문지르면 위하고 장하고 좋아진대요. 어. 그리고 소화도 잘 되는 것 같아요.
자신의 건강뿐 아니라 동생의 건강까지 항상 걱정하는 순놈 씨.
나는 지금 다스리는 입장이고 니는 방지하는 입장이니까 네가 더 많이 빌어야 돼. 그래야지. 음, 그리고 열심히 빌어. 장하고 위하고 좋아지게 해주십시오 하고.
건강을 위한 소박한 운동을 이어가는 사이 어느덧 순놈 씨의 특별한 식단이 완성됐습니다.
음, 맛있겠다. 그 냄새도 너무 좋지. 음.
정성껏 만든 음식을 나누는 이 시간, 그녀에게는 살아있음을 느끼게 하는 순간이자 또 다른 감사의 시간입니다.
아, 이렇게 양파 넣어갖고 이렇게 하는 거 처음 봤네, 진짜. 언니가 이래서 더 건강해진 건가?
음. 야, 나 요즘 같으면 돌도 씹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너는 요즘 어떠니?
지금 곰곰이 생각해 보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.
위가 약간 쓰리고 뭐 안 좋다 그러고 무심코 넘기면 안 돼. 이렇게 나이 들수록 위를 지켜야 장도 지키고 전신 건강도 지킬 수 있어.